할렐루야. 샬롬. 본격적인 낭독에 앞서 채널의 길동무가 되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지가 이 귀한 기록들을 더 멀리 전하는 힘이 됩니다. 아브람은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이집트를 떠나 남쪽 네게브 땅으로 올라왔습니다. 조카 롯도 그와 함께했습니다. 아브람은 이제 수많은 가축과 은과 금을 가진 큰 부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남쪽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렀고 예전에 장막을 쳤던 베델과 아이 사이까지 계속 이동했습니다. 그곳은 아브람이 처음으로 제단을 쌓았던 장소였습니다. 그는 다시 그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브람과 함께 동행하던 롯에게도 양떼와 소떼, 그리고 많은 장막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함께 머물기에 그 땅은 너무 좁았습니다. 두 사람의 소유가 너무 많아져서 더 이상 한 곳에 정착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결국 아브람의 가축을 돌보는 목자들과 롯의 가축을 돌보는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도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아브람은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롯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 친족이 아니냐? 너와 나 사이에, 그리고 내 목자들과 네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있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펼쳐져 있지 않느냐? 나를 떠나 네가 가고 싶은 곳을 선택하거라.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롯이 눈을 들어 요단 평지를 바라보니 소알에 이르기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했습니다. 그곳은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마치 여호와의 동산 같기도 하고 이집트 땅처럼 풍요로워 보였습니다. 롯은 요단의 온 평지를 선택하여 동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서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그대로 머물렀고 롯은 평지의 성읍들을 돌아다니다가 소돔 근처에 장막을 쳤습니다. 그런데 소돔 사람들은 여호와 보시기에 매우 악했으며 큰 죄인들이었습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뒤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네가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아라. 네 눈에 보이는 이 모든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주겠다. 내가 네 자손을 땅의 티끌처럼 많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셀 수 있다면 네 자손의 수도 셀 수 있을 것이다. 자, 일어나 이 땅을 가로와 세로로 마음껏 걸어보아라. 내가 이 땅을 네게 주겠다. 아브람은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 머물러 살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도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습니다.